안녕하세요. 헤어 디자이너 woohong입니다. 자, 오늘 커트 스타일은 숏한 커트 스타일을 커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커트 스타일은 기본적으로 어, 보브의 형태를 가지고 있으면서 쇼트의 느낌의 깔끔한 느낌, 그리고 두상의 형태를 예쁘게 표현할 수 있는 그런 라인으로 만들 수 있는 그런 커트 스타일입니다. 자, 우선 nape 섹션에서부터 커트가 진행되는데, 자, nape 섹션에서는 좀 더 타이트해 보일 수 있도록 어, 좀 짧게 라인을 만들어 주는데, 에, 이 부분에서 어느 정도 숏하고 타이트한 느낌의 길이감을 연출해 줘야지만이 위쪽에서 표현되는 볼륨감이 자연스럽게 더 예쁘게 표현될 수가 있습니다. 아, 커트 스타일의 어떤 심플한 느낌이 표현될 수 있기 때문에 어, 길이감을 굉장히 타이트하고 숏한 느낌으로 커트를 진행하는데, 자, 어, 뒤쪽에서 떨어지는 이 커트 스타일을 옆쪽 사이드에서 귀 뒤쪽에서 표현되는 길이감을 모두 제거해 줌으로써 어, 전체적인 뒷 라인이 좀 샤프한 느낌이 나올 수 있도록 라인을 만들어 줍니다. 그리고 헤어라인은 어, 스퀘어한 느낌으로 잡아주죠. 자, 그리고 나서 그 위쪽의 길이는 저렇게 disconnection을 넣어주는데, 자, 이때 disconnection은 보통 짧은 머리이기 때문에 약 한 삼 센티미터 정도의 disconnection을 넣어줬습니다. 자, 이렇게 disconnection을 넣어서 커트하게 되게 되면 아, 밑머리와 연결되지 않는 독립적인 어떤 이 커트 형태이기 때문에 볼륨감이나 길이감 컨트롤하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 아무래도 짧기 때문에 disconnection을 좀 너무 많이 넣었을 때는 음, 전체적인 느낌 자체가 좀 더 무거워질 수 있기 때문에 저 오늘 저는 삼 센티미터 정도의 disconnection을 넣었습니다. 자, 이렇게 하게 되면 어, 뒤쪽으로 어, 옆쪽으로 길어진 이 라인이 생기는데, 이 라인을 다시 한번 들어서 어, 위, 그 옆쪽으로 연결되는 이 길이를 다시 한번 정리해 줍니다. 자, 그러면 뒤쪽으로 볼륨감이 훨씬 더 많이 생기겠죠. 자, 그리고 나서 옆 사이드는 어, 귓볼에, 귓볼 정도에 맞추어서 이렇게 길이를 정, 정하고 다시 한번 들어서 안쪽에서 길이감을 커트해주면서 전체적인 뒤쪽과 사이드와 연결감이 있으면서 길이감이 유지될 수 있도록 커트를 진행합니다. 자, 그리고 앞머리 위쪽으로 진행하면서 앞머리와 뒤쪽으로 이렇게 연결시켜주면서 옆 사이드에 떨어지는 이 라인, 헤어라인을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자, 오늘 커트 스타일은 어, 쇼트이지만 이 보브의 형태를 보일 수 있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옆 사이드에서도 어느 정도 길이감이 보브의 형태가 뒤에서 연결될 수 있도록 이렇게 라인을 만들어 주는데, 아, 우리가 nape section을 할 때 귀 뒤에 쪽에서 어, short하게 커트했던 부분과 옆 사이드한 부분이 연결되지 않는 disconnection 형태이긴 하지만 어, 뒤쪽으로 귀를 걸었을 때 느낌과 어, 내렸을 때 느낌이 좀 더 특별한 느낌으로 표현될 수 있는 그런 커트 스타일입니다. 자, 이렇게 앞머리의 길이를 다시 한번 정리하면서 전체적인 커트 형태를 마무리를 합니다. 자, 오늘 스타일은 어, 짧은 short한 느낌이지만 어, 약간 보브 스타일의 좀 더 세련된 느낌의 short한 느낌을 얻을 수 있는 커트 스타일입니다. 자, 오늘 영상도 끝까지 지켜봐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안녕.